네, 안녕하세요. 네, 토실입니다. 네, 원래 기계음으로 토실극장 원래 창작을 해서 여러분들하고 좀 만나 뵀었는데 오늘은 제 목소리를 좀 라이브 방송이 아닌데 좀 녹화 방송을 좀 담아서 좀 할 말이 있어서 영상을 찍습니다. 뭐냐면 이번에 그 주혼의 구슬 때문에 말이 굉장히 좀 많잖아요. 좀 이거에 대해서 좀 제 개인 의견을 좀 말씀 좀 드릴까요? 뭐 말은 개인 의견인데 지금 구조가 잘못된 건 맞죠. 지금 제가 보고 있는 이 주혼의 구슬에 대한 문제의 첫 번째가 뭐냐면 이게 신규 성장이잖아요. 신규 성장인데 문제가 이게 출발선이 다르다는 겁니다. 원래 기존의 부유선이나 빛나는 레볼루션 같은 경우는 이게 출발선이 모두가 다 같았죠. 그렇기 때문에 신규 재화라는 거에 대한 불만은 어느 정도 있을 수가 있었어도 이 과정에 대한 의문은 아무도 제기하지 않았단 말이에요. 다 출발선이 똑같기 때문에요. 그러니까 지금 평등했던 거죠. 근데 이게 제가 그 하고 싶은 말이 뭐냐면 모두 0에서 시작을 하게 되면 느려도 이제 공정성에 대한 문제는 없는 거죠. 없죠. 그죠? 근데 지금 주혼의 구슬 이제 문제인데 이게 이미지 있는 사람들하고요, 지금 이제 이미지 없는 사람들하고 지금 구도가 지금 너무 명확해져 버렸단 말이에요. 근데 이게 있는 사람들하고 없는 사람들의 차이가 미비하거나 아니면은 지금 이 신규 성장에 대한 지금 가치가 그렇게 크지 않다면요, 이렇게까지 화두가 안 되죠. 그러니까 지나가도 될 문제인 거고, 뭐 그냥 나중에 시간 지나면은 뭐 알아서 채워질 문제이기 때문에 유저들끼리 이렇게 큰 반발성은 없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지금 있는 사람들하고요, 없는 사람들에 대한 격차가 거의 하늘과 땅 차이고요. 지금 이게 메꿔질 수 없는 시간이에요. 지금 제가 제 화면 잠깐 보여드리면은 저 지금 16,000개 있는데요. 지금 이거에 대한 가치를 좀 모르실까봐 제가 말씀드리는데 SSR 플러스 한 개당 200개씩 얻습니다. 무슨 말이냐면은 지금 사람들이 지금 투력이 낮고요, 캐릭터들이 별로 없는 사람들이 이해를 못하는 게 뭐냐면 지금 고투력들은 지금 뽑을 게 없어요. 뽑을 게 없다니까요. 신규 캐릭터가 나오지 않는 이상 뽑을 게 없어요. 지금 제 거 보세요. 다 풀돌이잖아요. 예? 다 풀돌이잖아요. 다 풀돌인데 지금 제가 이거를 얻겠다고, 이거를 얻을 수 있을지도 없을지도 모르는 이거를 얻겠다고 지금 뭐 특별 소환이나 이제 여기 특별 소환 여기 보면은 이런 거 70개씩 얻을 수 있단 말이에요. 그리고 얘가 뜨면은 200개씩 얻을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럼 여기 저거 얻겠다고 지금 여기에 수천 장을 또 투자를 해야 된다고요? 그건 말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럼 이제 사람들이 이제 묻는 게, 그럼 너는 이제 왜 없냐 이거예요. 왜 없냐? 그걸 좀 말씀 좀 드릴 건데, 고투력들이 왜 없냐면요, 여기 보시면요, 여기 좀 잘 보셔야 되는데, 여기 3세기 정수란 걸 팔아요. 그럼 이제 이런 걸 니들이 왜 샀냐라고 좀 할 수가 있는데, 여러분들 지금 뭐 착각을 하시는 것 같은데, 지금 여러분들이 지금 뭐 명중급속장이나 뭐 이제 회피급속, 그러니까 아레나나 모험에 대해서 주요 메타를 선점했던 이런 결과물들에 대해서 지금 저투력들이 지금 손쉽게 얻을 수 있었던 거는 고투력들이 그동안에 수많은 재화 투자를 통해서 이뤄낸 성과들입니다. 근데 이 성과에 무임승차하면서 자기네들이 지금 깨어있다, 지금 자기네들이 깨어있는 뭐 선지자 같은 뭐 그런 존재들이 좀 착각을 하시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금 고투력이 왜 고투력이에요? 이거부터 좀 보셔야 한다니까. 응? 아니 지금 문제의 핵심이 뭐냐면요, 지금 투력의 의미가 지금 붕괴됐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고투력에 대한 의미를 좀 한번 좀 봐야 될 것 같은데, 그러니까 지금 저런 재화들을 막 쓰면서 투자를 해가면서 돈하고 이제 시간을 썼죠. 그리고 이제 말도 안 되는 리스크를 많이 감당을 했습니다. 고투력들이 정말 많이 감당을 했어요. 그거에 대한 결과물이라고요. 지금 여러분들이 뭐 어떤 덱이 좋다, 어떤 무적 덱이나 아니면은 뭐 좀 강한 덱들, 그런 조합들, 그런 것들에 다 여러분들이 지금 접할 수 있었던 모든 근거는요, 고투력들이 돈하고 시간하고 리스크를 투자를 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정보가 나오는 거잖아요. 근데 지금 상황 좀 보시면요, 지금 주혼의 구슬 때문에 지금 생긴 문제에 대한 상황을 좀 잠깐 보면은, 뭐 현질 많이 했죠. 육성, 그 뭐 누적 투자, 이 의미가 지금 굉장히 약화돼 버렸단 말이에요. 그리고 지금 가장 큰 문제가 뭐냐면은, 지금 고투력 유저가 지금 시스템적으로 지금 뒤집힙니다. 그럼 그동안 현질 왜 한 거예요? 그동안 현질 왜 한 거예요? 지금 네이버 카페 글 보니까 맞는 말 쓴 거 썼다고 생각을 해요. 뭐 사람들은 뭐 말투 지적 뭐 그런 거 하는데 지금 그게 문제가 아니죠. 그럼 너도 업그레 이지랄하고 있다니까. 이게 말이야 방구야? 그럼 너가 운영자, 이게 무슨 말이야? 그러니까 지금 그냥 저투력들은요, 지금 가만히 있다가 모든 정보에 대해서 무임승차를 하고요, 이제까지 그 어떤 대가도 지불한 적이 없으면서 그 어떤 정보도 제공한 적도 없으면서요, 그 모든 혜택을 다 받고 자기네들 도전도 한 적도 없으면서 도전한 사람들 지금 비방하고 있는 겁니다. 그 도전한 사람들이 그 도전에 쓴 재화에 대한 값이 지금 신규 성장 재화하고 지금 맞물리다는 이유로요, 지금 모른 척하고 있는 겁니다.
아니 무임승차 해놓고 지금 이런 태도는 내가 도대체 어떻게 이해를 해야 되는 거야? 응? 아 지금 이런 애들이 한둘이 아니라니까요. 지금 너무 많아요. 그러니까 이게 고투력들은 이런 재화들에 대한 투자할 명분과 이유가 있으니까 투자를 했을 거 아니에요. 얘들이 아니 고투력들이 다 바보예요? 예? 바보라서 이런 거 다 샀을까? 응? 아니 진짜 고투력들이 뭐 진짜 바보 천재에서 이런 거 다 샀을까요? 아니라니까요. 아 저도 여기 3세기 정수 보면요, 여기 프리셋 2번에 데미지 흡혈하고 급속작도 해놨어요. 새롭게 도전하려고요. 아무도 안 해본 거잖아요. 근데 이게 만약에 먹혔어 봐. 다 따라했을 거 아니에요? 다 따라했을 거 아니냐고. 그리고 지능이, 그리고 뭐 요새들 많이 쓰고 있는 뭐 명중 급속작들, 회피 급속작들 다 여러분들 몰랐잖아. 저투력들 다 몰랐잖아. 고투력들이 고생해서 알아낸 걸 여러분들 다 무임승차한 거잖아요. 원래 물 좀 맞아 쓰다가 다 바꾼 거 아니에요. 근데 이제 와서 이걸 다 왜 모른 척 하는 거야? 미쳤어? 미쳤냐고. 그러니까 이게 구조가 저투력들은 안 써도 되는 상황이 돼버린 거고 고투력들은 쓸 수밖에 없는 상황이 계속 닥치고 있었다고. 왜 이거를 말을 안 해? 어? 왜 자기네들 입장에서만 이야기를 하냐고. 그리고 뭐? 이렇게 돼버리니까 저투력하고 이제 특정 이제 재화 보유를 했죠 이번에. 그죠? 네이버 카페나 DC 인사이드 보니까 많이들 보유하셨던데 얘들이 이제 대가 없이 압살을 하게 됩니다. 이게 보여주는 바가 뭐냐면요, 이게 밸런스 문제 그런 게 아니라니까요. 밸런스 문제가 아니에요. 이게 이제 게임의 신뢰 계약 자체를 지금 지금 이게 그냥 개박살 내버린 거예요. 아 진짜 이렇게 생각 안 해요? 진짜 이렇게 생각 안 하냐고. <laughs> 그리고 이제 더 이제 최악인 좀 지점을 좀 잠깐 설명 좀 드리자면, 이게 지금 이래요. 있는 사람들은 어쩌라고 식입니다. 이제까지 정보, 메타 다 잘 쳐받아 놓고 어쩌라고 식입니다. 그럼 이제 어떻게 되죠? 없는 사람들은요, 없는 사람들, 그러니까 고투력들이죠. 멘탈 붕괴가 됩니다. 이제까지 현질 왜 있는지, 도대체 난 여기 왜 있는지 이런 생각밖에 안 된단 말이에요. 그리고요, 이거에 대한 좀 더 큰 문제가 뭐냐면, 이게 왜 더 심각한 한지를 봐야 돼요.
이게 재화 보유자는 뭐 일단은 성능 우위를 점하죠. 정말 대가가 없는 성능 우위죠. 그죠? 근데 이제 재화 미보유 고투력들은요, 여기서 저도 정말 멘탈이 좀 많이 나갔는데 시간, 돈, 노력 전 전부 싹 다 부정당했습니다. 이제까지 이 게임에 쏟아부은 모든 시간을 다 부정당했어요. 지금 이 재화 시스템 한 개 때문에. 이걸 보셔야 된다고요. 이렇게 되면요, 지금 이번에 많이들 좀 보셨겠지만 커뮤니티가 이제 저는 분열되죠. 뭐 정원산이, 저는 이거 정원산의 의도라고 봅니다. 그리고 이제 이렇게 분열된 게임은 수명이 좀 급감한다고 좀 봅니다. 뭐 지금 당장 아닐 수가 있어도 정말 이번 계기로, 정말 이 최악의 패치를 이렇게 계기로 정말 이 신의탑 게임의 수명이 크게 급감했다라고 저는 좀 확신을 좀 하고 싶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좀 솔직히 좀 감정 조절을 좀 하고 영상 녹화를 좀 하는 게 맞는데, 솔직히 제가 지금 감정 조절이 안 돼요. 지금 너무 화가 나가지고 소리 지르고 싶은데 그거 참으면서 영상 찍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솔직히 이게 게임 운영 이제 관점에서 좀 금기 패턴이라고 봅니다. 무슨 말이냐면은 이제 제일 좀 피해야 될 부분이요, 이게 과거 투자 무효화입니다. 근데 지금 이것 때문에 과거에 한 모든 투자가 다 무효화 당했어요. 그리고 신규 성장은요, 출발선이 분명히 일치를 해야 됩니다. 이래야 말이 안 나오죠. 그래, 신규 성장에 대한 신규 재화가 나왔다 칩시다. 그럼 모두가 욕은 했겠지. 욕은 했겠지만 출발선이 같기 때문에 과정과 결과에 대해서 아무도 토를 달 수가 없다고요. 이게 평등한 거죠. 그죠? 신규 성장에 대해서요. 그리고 이제 출발선 이제 불일치 신규 성장, 이게 크죠. 이렇게 되면요, 고투력이 이제 역차별을 받습니다. 역차별을 받는다니까 이거만큼 끔찍한 게 어딨어요. 그러니까 지금 이 주혼의 구슬 이거 한 개가 이거 세 개 다 해당. 그러니까 이게 여러분들 지금 이게 고투력들이 지금 징징대는 게 아니라 게임이 약속을 어긴 거예요, 이게. 어? 아니 지금 저투력분들 지금 뭐 수혜받았다고 좀 줘야 할 게 아니라 지금 당신들도 이 대상이 될 수 있다니까 나중에. 그러니까 지금 고투력들의 노고를 좀 이제 좀 알아주셔야 되는 게, 이제 뭐 그랜드마스터 이제 뭐 진검승부죠. 이렇게 좀 극 하이랭커들이 이런 좀 경쟁하고 경쟁을 통해서 이제 투력의 의미를 알죠, 보통. 그러니까 뭐예요? 현질할 거 아니에요. 더 강해지기 위해서요. 어? 그러니까 지금 이 투력이 이런 경쟁이 이루어지면서요, 이제 메타의 구조를 이해하는 이제 유저가 늘어나죠. 그러니까 지금 이들이 지금 배신감을 크게 느낀다는 거예요. 배신감이 클 수밖에 없죠. 지금 이런 게임 운영 관점에서 금기 패턴이 이렇게 명확하게 나왔는데 아니에요? 아니냐고. 그러니까 지금 이게 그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어차피 이름 벌어졌고 지금 정원사는 절대 안 바꿉니다. 네, 정원사는 절대 안 바꿔. 그러니까 지금 현실적인 지금 시나리오 정도를 좀 생각을 좀 해봤는데, 일단 획득 이제 루트 확대가 좀 필요해 보입니다. 지금 이미 내가 봤을 때 정원사 이 새끼는 뭐 카페에 어떤 그런 글이 있더라고. 그냥 주혼의 구슬 다 돌려주고요. 그냥 발판을 달성할 때마다 그냥 자동적으로 이 업그레이드의 혜택을 받게 해달라, 이런 글이 있었어요. 이게 제일 좋은 방법이다, 제가 봤을 때. 그냥 제일 깔끔하고 제일 좋아요. 근데 정원사는 그렇게 하지 않을 겁니다. 개씹년이기 때문에. 이 씨발년. 좀 얘기 다시 좀 돌아오면은 획득 루트 이제 확대를 좀 하는 게 좀 좋아 보이고요. 그리고 이제 고투력 이제 보정치 추가를 좀 해줘야 됩니다. 예. 이미 늦었어요. 예, 늦었고, 그리고 이제 효과 이제 상한선 도입 좀 이제 예, 좀 이런 게 좀 추가적으로 좀 도입이 돼야 되는 거 아닌가 싶어요. 왜냐하면 지금 정원산의 운영 방식을 좀 봐야 되는데, 정원사는요, 이 활밤 이번에 나왔잖아요. 리바이던 밤, 그죠? 활밤, 그러니까 리밤이라고도 하죠. 얘가 나왔는데 얘가 생존기가 없는 개쓰레기입니다. 그러니까 보스전에서만 쓸 수밖에 없는 개쓰레기요. 근데 얘 하나 살리자고요. 화련이라는 SSR 플러스 캐릭터를 출시를 했고요. 이번에 소호라는 SSR 플러스 캐릭터 출시했습니다. 얘 하나 살리자고. 얘 접대 서포터로요. 그러니까 그만큼 정원산 같은 경우는 하나를 출시를 하고 이게 안 바꿔요. 그냥 그대로 갑니다. 이번에 전 그대로 갈 거라고 봐요. 그러니까 그대로 가되 나중에 이거를 보완할 수 있는 뭔가는 추가해 줄 가능성이 있다. 근데요, 이번엔 의도가 너무 악의적이란 겁니다. 캐릭터가 출시가 되고 이거에 대해서 보완한 서포터가 나온 수준이 아니에요. 이거는 애초에 구조를 그냥 다 개박살 내버릴 거라는 악의적인 의도를 가지고 업데이트 했다라고 밖에 볼 수가 없어요. 그러면 이제 유저 입장에서 이제 좀 강하게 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약간 현실적인 시나리오를 좀 볼 수밖에 없다라고 봅니다. 근데 이거는요, 가장 희망사항입니다, 사실. 예, 정원사는 이렇게 하지 않을 겁니다. 예.
절대 이렇게 안 해줄 겁니다. 예, 이 새끼는 제가 오랫동안 봤지만 절대 이렇게 안 해줄 겁니다. 아마 제가 봤을 때는 그냥 그대로 밀어붙일 가능성이 좀 커 보입니다. 예, 그러니까 아마 그대로 이제 밀어붙일 것 같아요. 밀어붙일 것 같아요. 왜냐하면 지금 정원산 입장에서 지금 가장 눈에 가시는 고투력들입니다. 어차피 계정 사고 파는 건 다 알 거니까 고투력 때는 다 팔고 그냥 떠나기를 바래요. 그냥 조용한 그 상태를 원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금 아마 의도가 지금 고과금러 이제 이탈을 좀 이제 좀 야기를 좀 시키려고 의도한 바로 좀 보이고요. 그리고 이제 상위 경쟁 이제 붕괴 이거를 좀 계속 좀 야기를 좀 하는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지금 게임 수명 단축을 좀 의도로 하는 것 같습니다. 지금 아마 지금 섭종을 이제 좀 보는 것 같은 그런 느낌 좀 많이 들고요. 그리고 이런 걸로 통해서 지금 아마 정원사는 이제 상위권을 이제 포기를 하게 될 겁니다. 어차피 말 많고 자기한테 그렇게 호의적이지가 않죠. 근데 지금 저투력들은 자기한테 호의적이란 말이에요. 그냥 대게 정원산이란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돼버리면요. 이렇게 되면 이제 게임 성격 자체가 바뀌겠죠. 지금 이거를 좀 의도하고 있는 게 아닌가라는 그런 생각을 저는 좀 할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아, 물론 제가 지금 너무 화가 나가지고 지금 좀 말도 좀 더듬고 말이 좀 두서도 없고 이런 걸 좀 양해를 바랍니다. 양해를 바라는데 저도 좀 할 말은 좀 해야 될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좀 영상을 좀 찍었어요. 그러니까 좀 정리를 하면 이거예요. 그냥. 그러니까 신규 성장이라는 게 결국 이제 다 같이 0에서 출발을 해야 되는데 이렇게 되면 시간이 적어도 이제 불만이 적죠. 네, 불만이 적죠. 그리고 기존 투자와 충돌하지 않는다는 게 제일 크죠. 이렇게 되면요. 그죠? 근데 이번에 주혼의 구슬은 이게 너무 다르다는 거죠. 너무 달라요. 했던 말 또 해서 죄송한데. 근데 신규 성장임에도 불구하고 이미 보유 격차가 존재한다는 것 자체가 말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있는 사람하고 없는 사람으로 명확히 분리가 돼버린다는 것 자체가 말이 안 되는 거라니까. 그러니까 이거에 대한 효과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미비하면 상관이 없어요. 근데 전투 결과를 너무 크게 뒤집어 버리잖아요. 이렇게 하면 현질하는 사람들이 무슨 의미가 있냐고요. 왜 했냐고 이제까지.
그러니까 고투력이 왜 고투력이고 이런 걸 좀 봤을 때 현질, 시간, 리스크 감수 다 한 사람들인데 이들에 대한 존중, 배려가 처음부터 없었지만 이렇게 이번에는 주혼의 구슬이 나오면서 너무 크게 이 의미를 박살을 내버렸기 때문에 당연히 손해를 본 사람들은 이거에 대해 좀 멘탈이 깨진 사람들은 말을 할 수밖에 없는 거고, 이거에 대해 수혜를 입은 사람들은 방어를 할 수밖에 없겠지만 지금 수혜를 입은 사람들도 이 부분에서 생각은 해 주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본인 일 아니라고, 본인 관점 아니라고 지금 그렇게 나 몰라라 어쩌라고 이럴 게 아니라 좀 객관적으로 게임 앞으로 방향을 위해서 좀 같이 좀 생각을 해주셔야 되는 부분이 아닌가 싶습니다. 저도 멘탈 나갔어요. 이제까지 했던 모든 게 다 날라갔고, 고투력 역차별이 무슨 말이야 지금 이 시대에. 응? 씁쓸합니다. 네, 게임 수명이 좀 크게 단축된 것 같아가지고 오늘 좀 말도 두서도 없었고, 네, 좀 솔직히 지금도 감정 조절이 안 돼요. 제 목소리도 좀 떨리고 그러는데, 네, 이렇게 좀 두서없이 말해서 좀 죄송하고요. 혹시 뭐 제가 쓴 글 때문에 혹시 좀 감정이 좀 상하셨거나 혹시 좀 그러셨던 분 있으시면은 제가 사과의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좀 욱하면은 제가 좀 그냥 질러버리는 좀 그런 타입인데, 아, 미안해요. 뭐 그러려고 그런 게 아닙니다. 일단 좀 게임이 좀 잘 됐으면 하는 생각에서 이제 좀 이런 말씀 좀 드려보는 거니까, 예, 뭐 일단 좀 다 같이 좀 한 번쯤은 좀 생각해 봐주셨으면 하는 부분입니다. 네, 여기서 영상 끝내겠습니다. 네, 긴 영상이었는데, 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